지난 시간에 이어 21번부터 40번까지 직업심리학 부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1번 검사의 구성 타당도 분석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이요. 1. 기대표, 2. 확인적 요인 분석, 3. 관련 없는 개념을 측정하는 검사와의 상관계수 분석, 4. 유사한 특성을 측정하는 기존 검사와의 상관계수 분석. 정답은요? 네, 기대표 작성입니다. 기대표는요, 기준이 있는 준거 타당도 분석 방법을 사용합니다. 구성 타당도는요, 구성 요인을 분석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기존 검사와의 상관계수를 분석하는 겁니다. 기존 검사 중에서 유사한 특성을 가진 기존 검사 혹은 관련성이 없는 기존 검사와의 상관계수를 분석하는 방법을 통해서 측정을 합니다. 직무수행 관련 성격 5요인 Big5 모델의 요인이 아닌 것이요. 외향성, 친화성, 성실성, 지배성. 정답은요? 네, 당연히 지배성입니다. 사실 딱 봐도 지배성은 이상하죠. 성격 5요인 검사 5가지는 성실성, 안정성, 외향성, 호감성, 그리고 경험에 대해서 얼마나 개방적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개방성입니다. 흔히 사용되는 대표적인 오답 지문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지배성, 진취성, 도덕성, 이렇게 오답에 집중하시는 것도 좋은 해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23번 탈진, 번아웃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요. 1. 종업원들이 일정 기간 동안 직무를 수행한 후 경험하는 지친 심리적 상태를 의미. 2. 탈진 검사는 정서적 고갈, 인격상실, 개인적 성취감 감소 등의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측정. 3. 탈진에 관한 연구는 대부분 면접과 관찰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4. 탈진 경험은 다양한 직무 스트레스 요인과 직무 스트레스 반응 변인과 상관이 있다. 정답은요? 네, 면접과 관찰을 통해 이루어진 게 아니고요. 대부분 설문지 돌립니다. 설문에 의한 양적 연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4번 미네소타 직업 분류체계 3와 관련하여 발전한 직업 발달 이론이요. 1. 크롬볼츠 사회학습 이론, 2. 수퍼 평생발달 이론, 3. 긴즈버그 발달 이론, 4. 로프퀴스트와 데이비스의 직업 적응 이론. 정답은요? 네, 로프퀴스트와 데이비스의 직업 적응 이론입니다. 직업 적응 이론에 사용되는 수많은 직업 적응 검사 도구들이 대부분 미네소타 직업 분류체계 3와 관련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요, 요 미네소타 직업분류체계 3와 로프퀴스트 데이비스의 직업 적응 이론 요거 계속 짝을 지어서 출제되거든요. 그래서 요 두 부분 미네소타 직업분류체계와 로프퀴스트 데이비스의 직업 적응 이론 요거 짝을 지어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25번 홀랜드 이론의 직업환경 유형과 대표 직업 간 연결이 틀린 것이요. 1. 현실형 목수 트럭 운전사, 2. 탐구형 심리학자 분자공학자, 3. 사회형 정치가 사업가, 4. 관습형 사무원 도서관 사서. 이 홀랜드 이론에서 나오는 직업 유형과 대표 직업 간 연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유형들별로 내용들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대표적으로 반복돼서 나오는 대표 직업들 이렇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현실형 대부분 기계적성적이라서 아까 얘기한 목수 트럭 운전사에 해당되고요. 탐구형, 한마디로 다 무슨 무슨 학자다, 탐구형입니다. 사회형은 사실은 관계지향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종교나 상담가 이런 거에 해당되고요. 지금 여기에 나온 정치가, 사업가 같은 것들 사람들이요, 다 리더십이 있거나 혹은 야심가들입니다. 이런 형태의 사람들을 진취형이라고 부르죠. 자, 정치가, 사업가, 사회형이 아니고요, 진취형입니다. 26번 경력개발 프로그램 중 종업원 역량개발 프로그램과 가장 거리가 먼 거요. 1. 훈련 프로그램, 2. 사내 공모제, 3. 후견인 프로그램, 4. 직무순환. 정답은요? 네, 사내 공모제입니다. 사내 공모제 기본적으로 종업원의 역량을 높이고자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사내 인사 배치 프로그램입니다. 나머지 훈련 프로그램 훈련해서 역량 개발하고요. 후견인 프로그램 멘토를 통해서 역량 개발하고요. 직무순환을 통해서 종업원의 역량의 다양성을 개발하는 종업원 역량 개발 프로그램에 해당합니다. 27번 직무 분석을 통해 작성되는 결과물로서 해당 직무를 수행하는 작업자가 갖추어야 할 자격 요건을 기록한 거요. 1. 직무 기술서, 2. 직무 명세서, 3. 직무 프로파일, 4. 직책 기술서. 정답은요? 네, 직무 명세서입니다. 이거 이름들이 비슷비슷해서 정말 기억하기 힘들죠. 자, 첫 번째, 갖추어야 될 자격 요건 뭐죠? 요즘 흔히 하는 말로 그냥 스펙입니다. 스펙. 그게 바로 자격 요건 요구 조건이고요. 여기에 명세서라는 말이 영어로 스펙이에요. 스펙. 그래서 직무 명세서가 그냥 직무에 필요로 하는 요구 조건, 직무에 필요로 하는 자격 요건을 말하는 겁니다. 그거를 다시 한국말로 명세서, 스펙을 한국말로 바꾼 게 바로 명세서입니다. 28번 파슨스가 강조하는 현명한 직업 선택을 위한 필수 요건이 아닌 것이요. 1. 자신의 흥미적성, 능력, 가치관 등 내면적인 자신에 대한 명확한 이해. 2. 현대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망이 밝은 분야에서의 취업을 위한 구체적 준비. 3. 직업에서 성공, 이점, 보상, 자격 요건, 기회 등 직업 세계에 대한 지식. 4. 개인적 요인과 직업 관련 자격 요건, 보수 등의 정보를 기초로 한 현명한 선택. 네, 정답은요?
네, 이거 딱 봐도 이런 황당한 거는 답이 필수 요건일 리가 없죠. 전망이 밝은 분야를 찍어주겠다. 이거 당연히 아니고요. 자, 파슨스, 저는 손씨 삼형제라고 부르는데, 뭐 에릭손, 뭐 파손스 이런 손씨 삼형제 전부 다 특성 요인 상담 학자들입니다. 특성 요인 상담 딱 세 가지잖아요. 자, 첫 번째, 내담자를 알고 직업을 알고 두 개를 매칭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담자에 대한 객관적 분석, 뭐죠? 내면적 자신에 대한 이해고요. 두 번째, 직업에 대한 이해, 직업에 대한 분석을 하죠. 직업에 대해서, 직업 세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과학적 조언을 통한 매칭을 하죠. 뭐죠? 이러이러한 것들 다 맞춰서 현명한 선택, 즉 매칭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1, 3번, 4번 다 특성 요인 직업 상담의 아주 대표적인 특성들입니다. 29번 downsizing과 조직 구조의 수평화로 대변되는 최근의 조직 변화에 적합한 종업원 경력 개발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이요. 1. 직무를 통해서 다양한 능력을 본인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많은 프로젝트에 참여시킨다. 2. 표준화된 작업규칙, 고정된 작업시간, 엄격한 직무기술을 강화한 학습 프로그램에 참여시킨다. 불가피하게 퇴직한 사람들을 위한 퇴직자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 4. 새로운 직무를 수행하는 데 요구되는 능력 및 지식과 관련된 재교육을 실시한다. 네, 정답은요. 당연히 거리가 먼 것, 표준화된, 고정된, 엄격한 이 말들을 downsizing이나 조직구조 수평화로 대변되는 것과 전혀 관계가 없죠. Downsizing 시대에 필요한 인력 전부 다 융통성을 가진 사람에 해당하는 겁니다. 30번 과업지향적 직무 분석 방법 중 기능적 직무 분석의 세 가지 차원이 아닌 것이요. 1. 기술, 2. 자료, 사람, 사물. 정답은요? 네, 기술입니다. 직무 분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다 D, P, T. 이 DPT 영어로도 출제되는 경향이 있어요. D 데이터고요. P 사람이고요. T 사물입니다. 그래서 DPT 자료 사람 사물, DPT 자료 사람 사물 요거 한꺼번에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게 대표적인 직무 분석 기법에 해당합니다. 31번 신뢰도의 종류 중 검사 내 문항들 간의 동질성을 나타내는 것이요. 1. 동등성, 2. 내적 일치, 3. 검사 재검사, 4. 평가자 간 신뢰도. 정답은요? 네, 내적 일치 신뢰도입니다. 검사 내의 문항들 간의 일치, 즉 내적 일치 신뢰도고요. 원래 이 대부분 내적 일치라는 용어가 실제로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대부분 뭐라고 표현되냐면 내적 일관성 혹은 내적 합치도라는 용어로 여태까지 출제가 됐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내적 일치 신뢰도라는 표현으로 바꿔나왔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영어의 원본이 있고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을 한 게 어떤 사람은 내적 일관성, 어떤 사람은 내적 합치도, 어떤 사람은 내적 일치라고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 수험자인 입장에서는 그냥 받아들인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문제는 뭐냐면 하나의 검사를 둘로 쪼갰기 때문에 반분 신뢰도에 해당되는 거고요. 반분 신뢰도니까 검사 내 문항 하나를 두 개 쪼갰으니까 내부예요. 그래서 검사 내부 문항들 간의 일치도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그 내적 일치 신뢰도에 해당하는 겁니다. 32번이요. 조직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역할과 상급자가 생각하는 역할 간의 차이에 기인한 스트레스원. 1. 역할 과다, 역할 모호성, 역할 갈등. 4. 과제 곤란도. 정답은요? 네, 역할 갈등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역할과 상급자가 생각하는 역할 간의 차이가 바로 갈등이죠. 그래서 바로 정답은 역할 갈등에 해당합니다. 33번 직업상담 장면에서 활용 가능한 성격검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요. 1. 특정 분야에 대한 흥미 측정. 2. 어떤 특정 분야나 영역의 숙달에 필요한 적응 능력 측정. 3. 대개 자기보고식 검사이며 널리 이용되는 검사에는 다면적 인성검사, 성격유형검사 등이 있다. 4. 비구조적 과제를 제시하고 자유롭게 응답하도록 분석하는 방식으로 웩슬러 검사가 있다. 정답은요? 네, 3번 자기보고식 검사가 대부분이고요. 다면적 인성검사, 성격유형검사 같은 것들이 있다. 이게 답이 3번이고요. 성격검사니까 특정 분야를 하면 안 되고요. 능력검사하는 거 해당하지 않고요. 웩슬러 검사는 지능검사고 능력검사입니다. 이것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34번 로우의 욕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요. 1. 부모 자녀 간의 상호작용을 자녀에 대한 정서집중형, 회피형, 수용형의 유형으로 구분. 2. 청소년기 부모 자녀 간의 관계에서 생긴 욕구가 직업선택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 3. 부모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거부적 분위기에서 성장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함께 일하고 접촉하는 서비스 직종을 선호. 4. 직업군을 10가지로 분류한다. 네, 정답은요. 1번 부모와 자녀 간의 상호작용, 즉 특히 부모의 양육 태도에 따라서 집중형, 회피형, 수용형으로 구분되어 있다. 이거 맞는 답이고요. 청소년기의 부모 자녀 관계가 아니고요. 아동기입니다. 청소년기의 부모 자녀 관계에서, 즉 이거 사춘기잖아요. 반항합니다. 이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반항합니다. 3번 이 반대로 얘기하고 있죠. 사랑을 받은 사람이 서비스 직종으로 가려 하고요. 직업군은 8가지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수준을 6가지로 구분하고 있죠.
35번 홀랜드의 성격이론에서 제시한 유형 중 가장 일관성이 낮은 거요. 1. 현실 탐구형, 2. 예술관습, 3. 설득사회, 4. 사회예술적. 네, 정답은요? 네, 예술적 관습적입니다. 자, 이 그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현, 탐, 예, 사, 진, 관이고요. 일관성이 낮다는 것은 가장 멀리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술형과 관습형이 대각선으로 가장 멀리 있어서 일관성이 가장 낮은 거에 해당합니다. 이거 무지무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그림을 외워서 일관성이 낮은 거 가장 멀리 있는 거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36번 인지적 정보처리 이론에서 제시하는 의사결정 과정의 절차를 바르게 나열한 것이요. 기억 분석, 니은 종합, 디귿 실행, 리을 가치평가, 미음 의사소통 단계. 정답은요? 네, 인지적 정보 처리 과정 카스베라고 많이 외우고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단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오는 그 의사소통 단계가 제일 처음에 나오는 4번에 해당되죠. 의사소통해서 그거를 분석하고요. 그 다음 종합 통합한 다음에 가치 부여를 하고 맨 마지막에 집행하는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37번 수퍼의 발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요. 1. 대부분의 사람들은 6가지 유형 중에 하나로 분류. 2. 개인 분석, 직업 분석, 과학적 조언의 조화를 주장. 3. 생애 역할의 중요성과 직업적 자아 개념을 강조. 4. 부모의 자녀 양육 방식을 발달적으로 전개. 자, 정답은요? 생애 역할의 중요성이죠. 발달 이론이기 때문에 생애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한다. 이게 답이고요. 6가지 유형 중에 하나로 분류한다. 이거 홀랜드 이론이고요. 개인을 분석하고 직업을 좀 분석하고 매칭하겠다. 이거 특성 요인이고요. 부모의 자녀 양육 방식과 관련이 있다. 로우의 욕구 이론입니다. 38번 다음 중 규준의 범주에 포함될 수 없는 점수. 1. 표준 점수, 2. 스탠라인, 3. 백분위 점수, 4. 표집 점수. 정답은요? 네, 표집 점수에 해당됩니다. 이 규준이요, 영어로 norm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분포예요. 이런 분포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렇게 분포를 갖는 것들이 다 규준에 해당됩니다. 표준 점수 이렇게 분포를 갖고 있고요. 스탠라인은 얘를 9개로 쪼갠 거예요. 우리나라 학력고사 뭐 예를 들어서 9등급이나 13등급으로 쪼개듯이. 근데 얘는 9개로 쪼갠 거예요. 그래서 스탠 9이고요. 그래서 9등급으로 나눈 거고요. 백분위 점수, 백분위도 이렇게 100개로 쪼개진 겁니다. 그래서 표준 점수, 스탠라인, 백분위 점수 다 규준에 해당되고요. 표집 점수는 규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39번 직무 및 일반 스트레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요. 1번 17OHCS라는 당류 부신피질 호르몬은 스트레스 생리적 지표로서 매우 중요하게 사용된다. 2. A 성격 유형이 B 성격 유형보다 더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를 유지한다. 3. 역스와 도슨의 역U자형 가설은 스트레스 수준이 적당하면 작업 능률도 최대가 된다고 한다. 4. 일반 적응 증후군에 따르면 저항 단계, 경고 단계, 탈진 단계를 거치면서 사람에게 나쁜 결과를 가져다 준다. 정답은요. 4번 저항, 경고, 탈진이 아니고요. 경고, 저항, 그리고 탈진 단계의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4번이 틀린 거고요. 꼭 이 이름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러이러한 호르몬이 스트레스의 생리 지표로서 되게 중요하다. A 성격이 더 스트레스를 잘 받는다. 그 다음에 역U자형 가설에 따르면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가해야 작업 능률이 가장 최대가 될 수 있다. 이거 전부 다 맞는 답입니다. 40번 심리검사 유형 중 객관적 검사의 장점이 아닌 것이요. 검사 실시의 간편성, 객관성의 증대, 반응의 풍부함, 높은 신뢰도. 정답은요. 네, 반응의 풍부하며 객관성적 검사의 반대말이 바로 투사적 검사입니다. 투사적 검사가 뭐냐면 왜 애들한테 이렇게 종이 주고 엄마 아빠 그려보세요. 그러면 뭐 웃고 있으면 행복한 가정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바로 투사적 검사고요. 투사적 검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반응의 풍부함입니다. 그림을 어떻게 그릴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나머지 우리 객관식 검사, 객관적 검사는 검사 간단하고요. 객관적이고요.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직업 심리학 부분에 해당하는 40번까지 진행했습니다. 다음 편에 직업 정보론 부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에 동일하게 그 내용을 넣어두었습니다. 블로그 문서를 보면서 공부하면 훨씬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한 분들을 위해 관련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